자, 지금 보시면요. Fx, gx의 x는 1에서의 미분계수가 마이너스 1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. 자, 근데 요 a 값을 구하라는 게 뭔지. 근데 이게 지금 다 맞물려 있어, 여기에. 일단 첫 번째 구조식 보니까 이게 뭐가 될 수밖에 없어? 0으로 갈 때 0으로 가니까 평균 변화율이 돼야 되겠지. 그러면은 f1이 일단은 a-2 이렇게 나와야 될 거고, 여기에서 이게 꼴이 딱 보니까 f'1이 4가 된다라는 형태인 거 보이십니까? 제가 딱 봐도 f'1이 돼야 될 거야. x는 1에서의 미분계수니까. 그 다음에 얘는요, g1이 지금 0분의 0 타입이 돼야 되니까 1 집어넣으면 마찬가지로 g1이 마이너스 a 플러스 2가 돼야 될 거고, g'1이 a가 돼야 될 거야. 그럼 fx랑 gx가 다항함수라고 나와 있으니까 이 녀석의 x는 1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하라 그러면은 당연히 다항함수끼리 곱했으니까 곱의 미분을 쓰셔서 도함수를 구하면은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. fx, gx, fx, g'x. 그럼 x는 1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1 대입하고 1 대입하고 1 대입하라는 거 구하라는 소리가 되겠지. 이거 왜 이렇게 되는 건지 증명할 수 있어 혹시 곱의 미분?
오늘 학교에서 한다 했는데 잠시만 정책을.
이 분명히 오늘 코풀에서 내가 이런 문제를 본 것 같은데.
엄청 강조하던데.
증명을 하라고.
증명 엄청 강조해요, 요새.
증명 문제 있네요. 아니나 다를까 있네. 느낌이 그렇더라고. 내가 보니까 시험지를 방금 봤는데 이게 느낌이 싸한 거 내가 인쇄하면 대충 봤거든? 이거 너네 미분하는 거 증명하는 거 할 줄 알아야 돼. 도함수의 정의가 뭐였습니까 이거? 이 도함수의 정의 알고 있어야 돼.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x가 된다. 그럼 fx 곱하기 gx니까 여기 있는 식이 이렇게 바뀌겠지. 평균 변화율이 h분의 fx 플러스 h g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gx. 요거를 잘 조작을 해서 얘로 만들면 됩니다. f'x gx, fx g'x. 이거 써서 잘 하시면 돼요. 그럼 뭐 해야 되겠어? f'x 형태를 강제로 일단 만들 수 있는 건덕지를 만들어내야 되겠지. 그럼 여기에다가 뭘 더해주고 빼줘야 되겠어? 이 녀석을 빼주고 더해줘야 되겠지. 그러면은 뭔가 잘 나와. 해봐. 이따가 내 강의한 것도 있어 이거. 개념 영상을 보시던지. 오프라인 있으니까 이거 틀리지 마.
몇 점짜리인가요?
몰라요. 기억이 안 나요. 꽤 비중이 큰 문제예요. 아무튼 이것만 다 맞아도 거의 한 5점인가 4점 먹고 들어갈걸?
문제 유출.
아니 근데 문제 있잖아. 뭐 어떻게 그러면은 있는데, 아 있는 걸 가르쳤는데 내가 뭐 그게 뭐 나올 줄 알고 내가 이거 지금 수업을 하는 거겠냐? 어쩌겠어요. 해야지. 자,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f'1이 4라고 나와 있으니까 요 녀석이 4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g1이 마이너스 a 플러스 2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f1이 a 마이너스 2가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g'1이 a가 되니까 요거 일단 계산하면 될 것 같아. 그러니까 a를 일단은 구해야 되겠지. 이게 얼마가 된다고 미분계수가?
마이너스.
뭐야 이거 끝났네? 아, 여기서 a를 구하면 되는군요. 이거 그러면은 전개를 좀 해보죠. A제곱에 마이너스 2a에 마이너스 4a에 더하기 8이 마이너스 1이 되니까 a제곱 마이너스 6a, 뭐야 이거 완전 제곱식이야? 더하기 9가 0이 되니까 a가 3 하나밖에 안 나오겠네요. 이게 답이야? 뭐야, 뭐 이렇게 싱거워? 너무 싱거운데요? 네. 이렇게 푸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 문제 보도록 하죠. 저희 교재 202번이고요. 프린트 6번 문제입니다.